해커PC에서 영상 작업을 하다가 엔터 키보드 키 하나가 필요합니다. 스티커에서 엔터라고 치면 이런 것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키보드라고 치더라도 엔터 키보드가 이렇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흰색 엔터 키보드, 구글에서 엔터 키보드를 치면 나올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쳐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진짜 키보드와는 좀 다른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 있고 색깔도 썩 마음에 들지 않게 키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챗GPT한테 흰색 키보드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한번 명령을 해봤습니다. 흰색 엔터 키보드를 하나 그려줘. 그랬더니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요거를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배경을 제거하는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remove.bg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사이트에다가 자, 로그인을 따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까 다운받았던 요 사진을 이렇게 가져다 놓습니다. 그러면 이 뒤에 있는 배경이 싹 사라지면서 깨끗한 키보드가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그리고 고품질은 돈을 내야 하지만 미리 보기 500 곱하기 500 정도, 네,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미리 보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다운이 받아지게 되는데요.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뒤에 배경이 이렇게 사라진 키보드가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캐커PC에 들어가서 미디어 보기 가져오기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만든 그 키보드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뒤에 배경과 상관없이 뒤에 배경이 싹 사라진 이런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캐커PC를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